자, 이번에는 고1 아들과 둘이 살고 있는 어떤 아버지, 아마 이혼하셨거나 아니면 사별하셨을 것 같아요. 아버지가 쓴 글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어떤 내용이냐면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과 우울증을 조금 따로 별개로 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라고 주장하시냐면 우울증 때문에 술을 마시다가 알코올 중독에 빠졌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런데 거의 아닙니다. 사실은 알코올 중독에 빠진 결과로 우울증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일반인들은 그걸 반대로 생각하고 말합니다. 그래서 알코올 중독 술을 끊을 생각을 안 하고 우울증만 치료하면 되는 줄 알고 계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지금 이 경우가 그런 거거든요. 한번 보십시오. 우울증도 좀 심한 편입니다. 40대 후반이며 아빠입니다. 최근 몇 달 전부터 몸무게가 8kg나 빠졌습니다. 많이 빠졌죠. 근육도 다 빠져서 근력이 없을 정도고 30년 만에 60kg대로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대충 8kg 빠졌다는 거니까 예전엔 70kg 정도 또는 넘으셨었다는데 그게 많이 빠진 거죠. 8kg면은. 그 다음 우울증이 심해서 거의 술을 마십니다. 우울증이 심해서 술을 마신다 이렇게 써놨잖아요. 이게 잘못 알고 계신 거예요. 술을 마셔서 우울증이 심해지는 거예요. 이대로 가다가는 다 망하게 생겼네요. 한 달 정도 입원 치료하면 될까요? 비용이 어느 정도 될까요? 큰 병원 작은 병원 문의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자, 이분은 지금 흉기난동이라든가 방화라든가 이런 게 전혀 없는 것 같고요. 또한 본인이 알코올 중독이라는 걸 정확하게 알고 계세요. 그래서 뭐 입원까지도 고려할 정도시잖아요. 그러면 이분은 입원할 필요가 눈꼽만치도 없어요. 사실은. 그냥 알코올 해독 한약만 복용하셔도 충분히 단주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만약에 직장을 가지신 분이 봉급이 뭐 대충 300만 원에 치면은 입원하게 되면 300만 원이 안 들어오는 거죠. 그 다음 입원비가 대략 100만 원 들어가죠. 이것만 해도 400만 원이에요. 근데 입원 안 하고 알코올 해독 한약만 복용하게 되면 한 달에 60만 원입니다. 60만 원과 400만 원의 차이예요. 어마어마한 차이죠. 결과는 어떨 것 같아요? 알코올 해독 한약 복용하는 결과가 훨씬 좋습니다. 입원이란 건요, 진짜 흉기난동, 방화, 그 다음 성폭행 같은 게 우려될 경우에만 환자를 위해서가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안전을 위해서 하시는 겁니다. 또는 자기가 알코올 중독 아니라고 빡빡 우기는 경우, 그럴 때 강제 입원을 무한 반복함으로써 한 달 단위로 무한 반복함으로써 환자가 아, 인정할게요. 제발 좀 입원시키지 말아주세요. 항복! 할 때까지 입원시키는 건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고 치료 목적으로는 이런 경우에 절대 입원하실 필요 없습니다. 해보시면 알겠지만 하지 않으셔도 돼요. 제 머리 위에 있는 곳으로 연락하셔서 상담 받으시고 치료 받으시면 이분은 금방 단주할 수 있습니다. 왜냐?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알코올 중독은 정신병이 아니다. 의지 부족 탓이 아니다. 대물림되는 유전자에 의한 체질병, 유전병으로서 알러지다라는 것을 명심하시면 됩니다. 그럼 알러지, 유전에 의한 알러지인지 아닌지 확인하시는 방법.
이 아버지에 가까운 유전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위로든 아래든 유전적으로 가까운 친인척들을 조사하는 겁니다. 그래서 친인척 중에 알코올 중독 환자라든가 술로 인해서 질병으로 돌아가신 분이라든가 질병을 앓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또는 완전히 반대로 아예 술을 못 드시는 분들이 많이 있다면은 역시 유전병이 맞다는 거 확인하시면 돼요. 더 자세한 것을 알고 싶으면 저희 한의원 홈페이지로 들어오셔서 홈페이지나 블로그 또는 제 유튜브를 계속해서 보시면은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이거 유전병입니다. 의지 탓이 아니에요. 오죽하면 신부님이라든가 의사들도 알코올 중독 걸리 못 벗어나겠습니까? 뭐 교사, 교수, 고위공직자 알코올 중독 많아요. 그분들이 다 이걸 해서 뭐 의지가 부족해서? 아닙니다. 그냥 유전병이에요. 대물림되는 유전자에 의한 유전병입니다. 어떤 유전병이냐면은 술을 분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술이 들어오면은 부작용이 금방 나타나는 사람들, 쉽게 말해서 술을 잘 못 먹는 사람들이 억지로 참고 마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부작용이 <laughs> 나는 거죠. 그 부작용이 한 5년에서 15년 지나야지 부작용이 나타납니다. 5년에서 15년 동안은 오히려 술이 늘어나기만 해요. 원래 못 마시던 사람인데 차츰차츰 늘어나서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한계를 딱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미친 듯이 마시게 되는 거예요. 그게 알코올 중독입니다. 지금 이 아버지는 그 5년에서 15년이란 세월이 이미 다 지나신 거예요. 지났고 체중이 8kg 정도 빠질 정도로 밥도 못 먹을 정도로 지금 술을 많이 마셨다는 얘기거든요. 지금 8kg 정도 많이 빠진 거예요. 이 정도면은 이분은 사실 중증입니다. 초기는 아니고 중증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코올 해독 한약만 복용해도 낫는다는 얘기, 아니, 술을 끊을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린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본인이 인정을 하고 인식을 하고 있으며 술을 끊고 싶어 하는 분이거든요. 진심으로. 진심으로 끊고 싶어 하는 분이거든요. 이대로 가다가는 다 망하게 생겼다고 본인이 이야기하잖아요. 이런 분들은 알코올 해독 한약 복용하면요, 일주일도 못 버티던 분이, 아니 일주일은커녕 3, 4일도 못 버티던 분들이 아무런 뭐 고통 없이 그냥 술 생각을 잊어버리고 지나가게 됩니다. 그냥 일주일, 이주일, 삼주일 그냥 지나가게 돼요. 지나가게 뭐죠? 예, 술을 안 마셨다는 얘기죠. 갈망감이나 금단현상이 없기 때문에 아무 고통 없이 그냥 슬그머니 넘어가는 거예요. 본인이 술을 끊고 싶다는 욕심이 진짜 있다면. 하지만 반대로 대한민국 남자가 어떻게 술을 끊고 살아? 술 없이 무슨 낙으로 살아? 반드시 일주일에 한 번은 먹어야지. 한 달에 한 번은 반드시 먹어야지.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쉽게 말해서 끊을 생각이 없이 절주를 하시겠다는 분들은 단주하실 수 없습니다. 근데 일부러 마시는 거거든요. 세상에 일부러 마시겠다는 사람을 못 마시게 할 수 있는 기술은 그런 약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단지 안 마시려고 해도 심한 갈망감과 금단현상 때문에 못 견디는 분들, 그분들은 알코올 해독약 드시면 금방 단주하세요. 진짜입니다. 그리고 육체적인 건강은 보너스입니다. 식사도 잘 들어가고요. 얼굴색이 뽀샤시하게 밝아지고, 그 다음 기억력이 돌아오고, 피부 다 좋아지고, 심지어 성기능도 회복되고, 모든 것이 다 잠도 잘 자고, 우울증, 분노 조절 장애, 피해 망상 이런 거 다 사라집니다. 그게 머릿속에 있는 독성 물질을 빼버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알러지를 유발하는 물질을 빼버리기 때문에 저절로 증상이 사라지는 겁니다. 강제로 증상이 나타나지 말라고 억누르는 약이 아니에요. 그래서 알코올 해독 한약은 안전합니다. 평생 드셔도 됩니다. 심지어 알코올 중독이 아닌 다른 분들이 먹어도 아무 상관없어요. 그 다음 평소 술을 좀 드시는 분들, 중독자 말고 그냥 드시는 분들이 드시면은 다음날에 숙취해소가 완벽하게 됩니다. 정말입니다. 보통 아침에 일어나면은 기어다니고, 그 다음에 저녁쯤 돼야지 겨우겨우 이불에서 일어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제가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laughs> 술을 좀 과음하면은 한의원 출근 못합니다. <laughs> 저녁 6시가 돼야지 겨우 이불에서 일어나거든요. 좀 술을 좀 과음했을 때. 그럴 때 이 약을 먹게 되면은 보통 12시 전에는 일어나게 됩니다. 그 정도로 회복력이 빠른 약이에요. 그리고 저처럼 술이 해도 잘 못 마시는 사람 말고 좀 마시는 분들은 자기 전에 술을 마시고 자기 전에 드시고 자면은 아침에 술을 마신 것조차 기억 안 날 정도로 숙취가 다 빨리, 빨리 풀리게 됩니다. 그만큼 효과 좋고 안전한 약이니까요. 편하게 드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